안녕하세요. 최인호입니다. 남경필 도정하에서 연정부지사를 맡았던 분이 이재명에 대해서 입을 열었습니다. 인천일보에 기고를 했습니다. 제목, 이재명 지사의 시간은 천삼백만 도민의 시간이다. 강득구 전 경기도 연정부지사입니다. 어, 놀라운 용기를 낸 건데요. 이재명 지사에 대한 음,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막다른 골목에 와서 여배우 측에서 특정 부위 점을 폭로하니 이에 맞서 이재명 지사는 신체 검사를 자청했다. 정치인으로서 공인으로서 견딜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고 하기에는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겪어야 할 수치나 모멸감은 이루 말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자처했다는 것은 이러한 여러 의혹들을 정면 돌파하면서 도정에 집중하겠다는 의지의 소산일 것이다. 도민들은 십육 년 만에 이룬 민주당의 정권 교체를 통해 경기도정의 새로운 변혁의 바람을 기대하고 있다. 많은 좋은 정책들이 사적인 소문에 가려서 보이지 않고 있다. 이재명 도지사가 추진하는 이러한 많은 정책들이 지역 경제를 살리고 공정하고 차별 없는 사회를 만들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이 지사가 도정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근거 없고 소모적인 논쟁은 중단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이 지사의 시간은 천삼백만 경기도민의 시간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부터 경기도 국정감사를 시작하는데 이 국정감사장이 공적인 영역과 관계없는 사적인 영역이기도 하거니와 사실도 확인되지 않은 질문들을 쏟아내는 그런 시간으로 변질되는 일들을 많이 겪었다라는 자기 경험을 이야기하고, 어, 본인의 결론은 현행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국정감사가 자치 확대와 분권 강화라는 시대정신에 안 맞고 그 국감의 범위를 국가 위임 사무와 국비 지원 사업으로 어, 제한한다라는 원래의 원칙을 지키고 과도한 정치적 공세의 장으로 변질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본인의 소회를 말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제기된 의혹이나 고소 고발건에 대해서는 아직도 수사 중이므로 검찰을 포함해 사법기관이 판단할 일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솔직히 이런 이재명 도지사를 경기도민을 위한 글을 쓰는 것이 조심스럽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나 용기를 내었고 그 용기를 낸 이유는 천삼백만 도민의 삶을 생각해서다. 이재명 국감이 아닌 경기도정에 대한 건강한 쓴소리를 기대한다. 이렇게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비록 남경필 도정하에서 연정부지사를 지낸 분이긴 하지만 당파적 진영적으로 사태를 보지 않고 보편 인권과 국정, 도정이라는 보편성 위에서 상식을 갖고 판단하고 양심에 따라 글을 쓴 거지요. 왜 이분이 이렇게까지 글을 써야만 했을까요? 건강한 상식을 갖고 있는 많은 분들이 이제 더 이상 침묵을 지키고 지켜보기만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상황의 심각도가 극에 달했고, 용기를 내어 입을 열어 이 상황을 종식시켜야 하고 이, 결국 이재명 도지사가 보호되어야 한다라는 이재명 도지사 편에서 어, 현재의 상황을 생각하는 어, 양심적이고 상식적인 사람들이 많이 많이 생겨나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이 경향은 앞으로도 더욱 강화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여전히 상식적이고 양심적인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나라이기 때문이죠.